성경 묵상은 단순한 독서를 넘어서 개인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강력한 영적 도구입니다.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묵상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정신 건강을 향상시키며 집중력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역사적으로도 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성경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영감을 받고 삶 가운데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성경에서는 묵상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시편 일 편 이 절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구절은 묵상이 단순한 독서가 아니라 성경 묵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적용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. 이러한 성경 묵상은 삶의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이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. 그는 매일 아침 성경 묵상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며 이 시간을 통해 평온함을 찾고 하루 중 중요한 결정들을 내릴 때 성경 말씀을 자신의 삶의 기준점으로 삼습니다. 성경 구절 하나하나가 그의 삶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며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말씀을 마음속에 되새기며 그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. 이처럼 성경 묵상은 개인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신앙을 성장시키며 무엇보다 기독교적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매일의 묵상은 우리에게 삶의 여정에서 견딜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제공하며 우리가 직면한 도전과 고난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 성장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